벌레에 물렸을 때 고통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
자그마해서 잘 보이지 않는 벌레에 물리지 않기 위해서 나름 신경을 쓰지만 의외로 벌레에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벌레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더 큰 피해를 받을 수 있는데요.
벌레에 물렸을 때 고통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 팔 가지를 소개합니다. 대부분의 에센셜 오일에는 유칼립투스, 라벤더 오일, 멜라루카, 멜랄루카 등 항염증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방울을 바르면 붓거나 가려움증 및 통증 완화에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이. 하이드로코르티손 크림.
하이드로코르티손은 강력한 항염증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벌레에 물린 자국을 치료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감염된 부위에 크림을 바르면 가려움증을 억제하고 붓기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 항히스타민제.
알러지에 대한 몸의 자연 방어는 히스타민의 과다 분비 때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히스타민은 재채기를 유발하고 피부가 가렵게 하는 알러지를 제거하려는 행동을 하는데요.
클라리틴이나 베나딜 같은 항히스타민제는 체내에서 히스타민 작용을 차단함으로써 가려움증과 붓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 알코올로 닦기.
응급처치용품이 부족한 경우 알코올로 문질러주면 가려움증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의 빠른 증발로 인한 냉각 효과를 보려면 주요 부위에 조금 발라주세요.
오. 통증 완화 크림.
수많은 통증 완화 크림과 로션은 벌레 물린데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
여러 통증 완화 크림이 존재하지만 가장 많이 권장되는 것들은 레진을, 애프터바이트 및 리도케인의 골드 반도입니다.
육. 바질.
바질 잎은 염증과 싸우는 화학 물질뿐만 아니라 상쾌한 냉각 효과를 유발할 수 있는 많은 에센셜 오일로 가득합니다.
사용하려면 바질 잎을 손가락으로 비벼서 벌레 물린 데에 문질러 주세요.
칠. 치질 크림.
치질 크림은 공식적으로 벌레 물린 데 치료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화상으로 긁어서 감염된 부위의 가려움증과 붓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팔. 뜨거운 물.
벌레 물린 통증은 피부의 신경 자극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주요 부위에 뜨거운 물을 적시면 열에 의해서 신경이 효과적으로 활성화가 되어 일시적으로 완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을 너무 높은 온도로 하면 안 됩니다.